혹시 하이브리드 신앙인이십니까? 주일엔 교회 가고 평일엔 세상 방식대로 살고 아마 엄청 편하실 겁니다. 하지만 거기엔 엄청난 함정이 있습니다. 성경은 단호하게 경고합니다. 소와 나귀를 한 멍에에 매지 말며 양털과 베실을 섞어 짠 옷을 입지 말라. 한마디로 섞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일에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지만 평일에는 돈과 성공을 더 의지하는 모습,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하지만 직장에서는 똑같이 불평하고 속이는 모습, 그것이 바로 가장 편하지만 가장 위험한 하이브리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 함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빛과 어둠이 섞이는 순간 빛은 그 능력을 잃고 희미한 회색이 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세상도 아니고 하늘도 아닌 아무런 영향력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세상과 뒤섞여 정체성을 잃어버린 짝퉁 신자가 아니라 구별된 삶으로 복음의 능력을 증명하는 100% 진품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말입니다.